이 손금을 가진다면 당신의 말년 그냥 부자가 아닙니다. 대박이 납니다. 이 손금이 있다면 말년에 뜻밖의 돈이 들어옵니다. 그리고 믿기 힘든 일이 벌어집니다. 예고 없이 들어오는 거액의 돈. 손바닥에 갑자기 새겨지는 특이한 선이 있습니다. 이 선이 생기면 예상 못한 거액이 들어옵니다. 복권 당첨자, 대기업 임원, 유명 자산가들의 공통 손금. 이 손금이 있다면 부동산으로 한방입니다. 금성고음지 아래 부분과 도톰하면서 선이 세 방향으로 갈라지면 조상덕으로 엄청난 땅이 들어올 가능성. 부동산을 모른다 해도 어쩌다 산 땅이 급등하는 기적이 일어날 확률이 높습니다. 운명을 바꾸는 숨겨진 손금이 있다. 보통 사람들은 이 손금을 모르고 지나칩니다. 하지만 이걸 발견한 사람들은 전부 큰 돈을 벌었죠. 손바닥 한가운데 X자 손금이 있다면 재물운 폭발. 전설적인 삼지창 손금. 재물선과 운명선이 삼지창 모양으로 갈라진다면 사업, 부동산 투자 다 성공. 전세계 갑부들 손금 분석해보면 이 손금 비율이 충격적으로 높습니다. 손바닥 중앙에서 세 갈래로 갈라지는 삼지창. 손금은 돈을 벌 수 있는 길이 여러 갈래로 열린다는 의미. 이 손금이 있다면 한 가지 방법이 아닌 다방면에서 재산을 쌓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. 당신 손바닥에도 이 손금이 있나요? 있다면 말년엔 그냥 부자가 아닙니다. 완전히 다른 삶을 삽니다. 이 영상이 궁금증 풀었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손금 사진 찍어서 댓글 남겨보세요. 제가 직접 분석해 드립니다.